삼각형, 사각형과 삼각함수. 자, 이 삼각형 관련된 자세한 내용들은 이제 뒤에 7단원에서 다시 배우는데 여기 아주 간단한 것만 하나 그냥 쓰고 갈게요. 삼각형은. 자, 이 삼각형에서는요, 일단 뭐를 하나 여러분들이 정확히 알고 가셔야 되냐면 별로 어렵진 않아. 세 내각의 합이 얼마야? 파이지. 이걸 간단히 이제 파이, 합이 파이라는 걸 이용해서 이제 바꿔 쓰는 거는 이제 여기서 연습을 하고 가는 게 맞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 사인에 파이에 마이너스에 각 A, 각 B 뭐 이렇게 쓸게요. 그냥 편의상. 이게 뭐야? 각시로 그냥 바로 바꿨어야 돼. 각시. 그쵸? 어차피 세 개 더한 게 파이니까 요게 A랑 B가 넘어오면 A, B, C 더한 게 파이 나오잖아요. 요건 가볍게 보시고, 자, 이제 2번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2번. 자, 이 사각형 중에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 나오면 눈 뒤집어져야 돼, 이거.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 이 중학교 때 배우죠, 이거? 뭐지?
대각.
대각의 합이 파이. 써놔. 마주보는 두 각의 합이 항상 파이야. 자, 중학교 때 이거 딱 배우고 끝. <laughs> 근데 이제 고등학교 때는 이제 요 내용을 이용해서 하나를 더 배우는데, 그러니까 이게 아까 선생님 눈이 뒤집혀져야 된다는 얘기가 이거 나오면 그냥 바로 그냥 이게 튀어나와야 돼. 그럼 하나가 한쪽 각이 여기 알파면 요거 뭐라는 얘기야? 파이 마이너스 알파. 두 개 사인값 어때? 같아요. 그냥 외우셔야 돼. 당연히 2하고 외우셔야 돼. 그래서 세타랑 각하고 파이 마이너스 세타 이런 거 나오면 사인은 무조건 값이 똑같습니다. 코사인은 부호 반대 이렇게 외우셔야 돼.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 나오면 그냥 바로 요 내용. 나온 김에 여기다 아예 같이 씁니다. 세타랑 파이 마이너스 세타라는 이렇게 두 개를 합쳤을 때 파이가 나오는 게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 말고 또 만들어지는데, 그치, 옆에. 직선을 갖다가 이쪽에서 뭐 하나의 직선이 지나가면은 이쪽에 마주보는 옆에 있는 두 개 각이 바로 요 관계에 해당해. 그 일직선상에 그림을 하나 그려놔. 요거랑 요 각도 바로 세타 파이 마이너스 세타 관계야. 그래서 뭐라고 그냥 우리나라 말로 꼭 쓰고 싶은 사람은 그냥 그림 그려놔도 되는데 일직선상의 반대각 이렇게 써놓을까? 일직선상의 반대각. 일직선상 반대편에 있는 서로 각 두 개 각은 바로 세타 파이 마이너스 세타 관계예요. 됐지? 둘 중에 하나. 이게 잘 안 보여 이거. 원에 내접하는 건 워낙 충격적이라 잘 기억나는데 이렇게 일직선상 했을 때 요걸 이게 적용을 세타 파이 마이너스 세타 해가지고 이걸 뽑아내는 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연습을 좀 해놓으셔야 됩니다, 얘는. 자, 3번으로 넘어갈게요. 자, 이제 1, 2번 내용이 약간 이제 공통으로 이제 겹쳐서 나오는 내용 중에 하나인데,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 있을 때 이 그림에서 닮은꼴 도형 찾을 수 있어요. 닮은꼴 삼각형이라고 쓸게요. 닮은꼴 삼각형. 이미 한번 봤던 건데요. 여기서 정확하게 이제 한번 제목으로 썼으니까 선생님 보여드릴게요. 자, 원이 하나 요렇게 있고 크게 그려봐. 크게. 여기다 대충 그냥 그릴게요. 정사각형처럼 보이면 안 되는데. 좀 찌그러뜨릴게. 요렇게. 그래서 여기 A, B, C, D. 공식을 쓰기 위해서 꼭지점의 위치는 좀 바꿨어요. 이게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잖아. 근데 여기에서 대각선을 갖다 이렇게 만들잖아요. 대각선. 여기 원 안에 이제 교점 하나 생기지. 자, 일단 외우기 전에 여기서 이제 유도하는 것까지 간단히 보세요. 도대체 뭐가 닮았다는 얘기야? 그지? 반대에 있는 요거 왼쪽, 오른쪽 걸로 할게요. 야하고, 그다음 야가 닮았지, 이거. 이게 중학교 내용 중에 이게 고등학교에서 많이 사용되는 중요 내용이 나오는 거라 내가 이제 보여드리는 거야. 원래 중학교 도형은 그냥 외우고 써먹는 게 더 중요합니다, 사실. 예, 봐.
이각하고 누가 같냐? 얘가 같지? 안 낚이네. 안 쳐다보니까 낚이질 않네. <laughs> 이각하고 얘가 같죠? 일단 이각하고 누가 같아? 왜 같아, 이거 두 개?
아니지, 그 엇각이요.
아, 또 왜 엇각이 왜 나와? 안 엇각. 요 점각에 요 호를 품고 있지 않냐? 원주각의 성질에서 같죠? 원주각의 성질. 같은 호를 품고 있잖아. 얘랑 얘랑. 원주각의 성질이 나오기 때문에 일단 보여드린 거야. 근데 이 X각은 야라는 동일한 호를 품고 있지. 그러니까 각이 당연히 같지. 얘는 막꼭지 각이고. 그래서 이게 닮은꼴 도형이라는 걸 일단 여러분들 정리를 해 놓으시고, 실제 이제 이런 그림에서 뭐를 사용하냐면 간단히 써드린다. 그러니까 닮았기 때문에 PA랑 그 다음에 PDAB가 누구랑 같을까요? 그대로 써야지. 이거에 대응되는 게 누구라고? 얘라고. PC. 얘가 PB라고 이렇게. 그러니까 원래는 이렇게 닮은 꼴 도형의 닮은 비를 이용해서 이렇게 유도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얘를 갖다가 내항 외항으로 곱하시면 PA 곱하기 PB가 PC 곱하기 PD 이렇게 해서 곱이 되죠, 곱. 그러니까 요거를 기억하는 게 이제 포인트인데요. 이거를 이제 이해를 했으면 어떻게 기억하냐면, 써놓을 사람 써놔요. 원 위에 있지 않은 점 있지. 응? 원 위에 있지 않은 점하고 일직선상에 있는 놈의 곱은 항상 같아. 이거 두 개 곱한 거랑 원 위에 있지 않은 점과 일직선상에 있는 나머지 꼭지점을 곱한 건 항상 같습니다. 이게 요렇게 외우셔야 돼요. 알겠냐? 그래서 이게 이것만 되는 게 아니야. 봐봐. 이건 나중에 나올 테니까 나중에 설명할게. 원 위에 없죠. 바깥에 있지. 찍찍 걷어. 그럼 일직선상에 생기는 두 개 선분의 길이 비해 이거 두 개 곱으면 어떻다고? 항상 같은 거야 이게. 통일해서 외우라고. 따로 외우지 말고. 어? 뭐라고 다시? 원 위에 있지 않은 점과 일직선상에 생기는 두 점 사이의 거리 곱은 항상 같다. 이렇게 해서 기억하셔야 돼.